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남의교회 강정원목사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절에서 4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먼저 교회가 평안하고 교회가 안정을 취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기도 하고 또 저의 바람이기도 하고 여러분의 바람이기도 할 겁니다. 그런데 교회들을 가만히 살펴보게 되면 다 편안하고 다 안정이 있는 것만은 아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처음에는 편안했죠. 그런데 이 박해자들이 박해를 가하기 시작하면서 평안이 깨지고요. 거짓 교사들이 들어와서 주의 날이 이미 이르렀다고 가르치다 보니까 교회 평안이 깨졌던 것입니다. 바로 이 잘못된 것을 바로 잡기 위해서 오늘 본문 말씀을 사도 바울께서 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그 첫 번째가 뭐냐면 너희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 이것을 가장 먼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잘못된 교리를 우리가 받다 보게 되면 제일 먼저 마음이 흔들리잖아요. 우리 주변에서도 그런 경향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너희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두려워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고, 두 번째는 누가 어떻게 미혹을 해도 여러분들은 미혹되지 말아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나 현재나 앞으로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우리들은 미혹되기 쉬운 이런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지만 바울께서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말씀했던 것처럼 미혹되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미혹되지 않기를 바라는 겁니다. 교회 목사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이고 교회 온 성도들이 미혹되지 않기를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섬기는 교회 목사님의 진리의 말씀을 잘 수용하시고 또 그 말씀을 늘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될 것입니다. 분명히 바울께서 말씀하시기를 주의 날이 이르기 전에는 두 가지가 일어날 건데 배교하는 일이 먼저 일어나게 될 것이다. 다시 말하면 교회를 떠나는 일들이 더 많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을 등지는 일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두 번째, 불법의 사람이 나타나게 될 것이다. 여기서 말한 불법의 사람은 심한 경우는 자기 자신이 내가 하나님이라고 하는 경우들이 많이 나타난다. 그런 다음에 주님의 재림이 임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으니 여러분들이 진리편에 서기를 원하고 여러분들이 교회를 지켜나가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